안녕하세요. 실시간 킹 글로리아입니다. 많이 들어주세요. 닉네임이 체리? 헐, 대박, 너무 예뻐. 저 혹시 반모 될까요? 난 비공연 친해져 언니. 무시. 아, 네, 왜요? 아, 아니요? 아, 네, 안녕, 로라야. 에이, 들켰다, 뛰어! 뭐지, 무서우니까 일단 아니요. 응? 끄끄끄, 그럼 한번 이마지 망쳐볼까? 안녕? 안녕? 야, 왜 반말해? 응, 어쩔? 아, 아니가 한 시간 가요. 안녕하세요. 다시 실시간 케이크 롤리마입니다. 네? 왜 반말하세요? 네, 그렇네요. 나도 안 궁금한데요. 뭐요? 네, 쫄티 잘하세요. 후, 감히 나한테 도전한다 이거지? 좋았어, 너의 도전을 받아주겠다. 체리는 대머리. 넌 바보. 지지 않겠다 이거지? 비장의 무기! 기분 나쁘지만 내가 이겼다! 예! Hi. 너도 만만치 않아. 뭐야, 왜 저래? 그래, 제발 나가주렴. 방금 버전은 실제가 아니면 엔딩 애기 부리지 않고 놀리지 않고 고졸쟁이 나와요. 정말 착한 사람만 잘 들어주면 착한 학생이랍니다. 그리고 저도 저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버전이 그런 것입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 그럼 다시 버시 시작. 안녕하세요. 줌 수업하면서 시작한 킹 글로리아입니다. 에이, 괜찮아. 선생님 바보라서 모르실걸? 말 안 하면 뿌링클. 이런 자답게. 헐, 망했어. 아, 안 돼. 실시간 꺼요. 여러분들, 저는 8시 30분, 10시 10분까지 편집하고 있어요. 너무 졸려요. 그래서 죄송하지만 주제는 생각이 안 나고 힘들어서 그냥 테마기 하고 있어요. 이 영상 버전 추천해 주실 분? 아, 그리고 지금 동생이 앞에서 TV 보고 있는데 부러워요. 저는 편집을 끝나고 바로 공부해야 되는데 저 역시 7살이랑 너무 무렵다. 나도 7살대로 도망가고 싶다. 아, 잠깐만, 왜 갑자기 아무런 대잔치 버전이 됐지? 어쨌든 시간을 더 끌려면 TMI 더 해야 되지만 그건 죄송하니까 이제 TMI 끝낼게요. 으으으으. 아, 그리고 썸네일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. 아, 맞다. 이제 그러면 TMI 진짜로 끝낼게요. 너무 시간 끌었죠. 죄송합니다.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. 네, 맞아요.
네, 마장요. 뭐야, 왜 마장요야? 네, 맞아요. 네. 네. 왜 다 반말? 어쨌든 실명 알려달라고요? 시청자 두고 아! 그럼 제 실명 이름은 응뻥임입니다. 아니, 제 이름은 성은 응, 이름이 뻥이남이라고요. 응? 일단 실명 끌게요.